클릭도 다 되고 평가 금액도 바뀌시는 거 보이시죠? 저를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사진만 띄워놓고 주작하는 사람들이랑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매직에덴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역시나 매직에덴이 좀 바닥 구간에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 횡보를 한다고 해서 뭐 매직에덴이 위험한 거 그런 거 아니고요. 진짜 위험한 상황은 이 전저점 있죠? 전저점까지 1072원이에요. 이 가격을 뚫어주면 그때가 이제 위험한 상황이고, 지금은 그냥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고 있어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 것 뿐이고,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며칠 동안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알트코인들의 자금들이 다 비트코인으로 유입되는 상황인 건데 지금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매직에덴은 하락이 아니라 횡보를 하고 있는 점에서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었죠. 이 횡보가 사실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이 횡보를 끝나는 거는 세력들의 마음이기 때문에 횡보가 끝나기 전까지, 요즘에 장 좋잖아요. 10% 20% 오르는 코인들 두세 개씩 무조건 나오는 시장인데, 이 코인들로 눈 잠깐 돌려서 이 코인들로 여러분들의 시드 남은 여윳돈 불려 나가면서 매직에덴이 이 횡보를 다 끝내고 상승의 준비가 다 됐을 때, 그때 이제 저점에서 들어가면 불린 시드로 들어가게 되면은 평단가도 더 크게 낮아질 수 있을 거고, 평단가가 이렇게 크게 낮아지면은 조금만 상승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물린 거 오히려 수익 보면서 탈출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뭐 당연한 얘기죠 이거는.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 10% 20% 아침마다 오르는 코인들 어떤 게 오를 줄 알고 어떻게 들어가요? 그쵸? 근데 저는 5년이 넘게 이 코인 시장에 있으면서요, 이렇게 순간적으로 급등할 만한 코인들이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는지 알게 됐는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매직에덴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늘 아침 9시가 되자마자 급등했었던 코인들 여러분들도 다 보셨을 거예요. 이런 급등 코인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런 코인들로 돈을 벌 수가 있는지 빠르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종목 분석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공유드리는 정보방을 보시면요, 오늘은 무비블록하고 하이파이를 공유드렸어요. 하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9시가 되자마자 단 15분 만에 17%까지 상승을 했고요. 무비블록 같은 경우에는 9시가 되자마자 5분도 안 돼서 10%까지 상승을 해줬습니다. 밀크는 제가 확인을 못해서 공유를 못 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는 구독자님들이 보내주시는 영상으로 인증을 해드렸었는데 여러분들이 별로 와닿지 않으시는 것 같아서 제 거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무비블록이랑 하이파이가 10% 목표가까지 도달해가지고 이거 매도하기 전에 촬영을 하고 있고요. 항상 제가 정보방에 급등코인 보내드릴 땐 9시 전에만 매수하시고 10%에서 일단 지정가 매도 걸어놓으시면 된다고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면 바빠서 핸드폰 볼 시간이 없더라도 그냥 아침에 일어나셔서 출근하실 때 매수하신 다음에요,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만 걸어 놓으시면 아까 보신 것처럼 짧으면 5분, 길면 1시간도 안 돼서 이렇게 10% 수익 버실 수 있어요. 아침에 3분, 5분 정도 잠깐 시간 투자하셔서 100만원 투자한다고 하시면 10만원의 불로소득이 생기는 거고, 300만원 투자하시면 하루에 30만원의 불로소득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들도 하루에 10%씩 꾸준히 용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010-2858-8008 이 번호로 문자 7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게 안내 문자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종목들 100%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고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한다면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대신에 제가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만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돈 안 받아도 될 만큼 저도 매일 10%씩 코인으로 돈 많이 벌고 있으니까요. 관심이 필요한 저에게 댓글까지 좀 남겨주시면 정말 힘나게 종목 공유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 종목방 보내드린 거 수정한 거라 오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 수정하게 되면요, 제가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수정하게 되면 이렇게 수정했다고 표시가 돼서 수정해서 보여드리는 거 아니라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으니까 잘했다는 의미로 박수 한 번씩 치겠습니다. 박수 한 번씩 치고, 이거 오늘만 공유드린 거 아니고요. 어제도 공유를 드렸었고 그저께도 공유를 드렸어요. 19일, 18일, 17일, 16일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꼭 같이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들이 욕심이 있으시면 10%에서 절반 익절하시고 15%까지는 기다리셔도 되지만 저는 좀 안전하게 10% 수익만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요즘은 사실 장이 좋아서 이렇게 10%씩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지, 하락장 오고 빙하기 되면은 10%는커녕 5% 벌기도 힘든 시장 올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처럼 하루에 한 번 무조건 급등코인 있을 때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제 정보방 참여하셔서 이 기회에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업비트 계좌 움직이기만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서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거 움직이기만 하는 거 아니고요. 실제로 다 작동하는 제 업비트 계좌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제 정보방 참여하셔서 같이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직에덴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차트를 확대를 해볼게요. 확대를 해서 보면은 지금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고 있지 않은데 이 음봉 캔들의 크기가 어제보다 훨씬 더 크죠. 이거는 지금 매수세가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앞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을 보여주면서 비트코인으로 수급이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다는 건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엄청 크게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거고, 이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상승하면 알트코인들의 dominance는 당연히 내려가겠죠. 그러면서 이제 알트코인들이 가격이 빠지게 되는 건데, 지금 사실 이 수급이 비트코인으로 몰리는 상황에서도 매직에덴은 지금 횡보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좋은 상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단 매직에덴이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면 이 빨간 선 있죠? 빨간 선의 가격이 1290원 정도 되는데 이 가격 위로 가격이 좀 안착을 해줘야 매직에덴이 조금 더 좋은 모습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 이 빨간 선 위에서 안착을 해야 되냐면 차트를 좀 줄여서 보면요. 이전부터 상장 직후부터 빨간색이 생겼을 때 계속해서 저항의 역할을 해주던 그 선이에요. 그러니까 이 빨간색 선 위로만 좀 안착을 해준다면 이 노란색 선까지 1730원까지도 금방 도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노란색 선 위에서도 안착을 해준다면 그 위에 매물대로 또 점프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일단 이 빨간색 선 위로 가격을 안착해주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를 잠깐 보면은 이때 빨간색 선 위로 안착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맞는데 이 빨간색 선 위로 안착하면서 이 매물대까지 동시에 뚫어주려고 했거든요. 이게 안 좋은 거예요. 이 매물대까지 동시에 뚫어주려고 했기 때문에 저항받는 힘이 더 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때 비비고 있는 거 다음날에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뚫어줬어요. 뚫어줬으면은 그냥 여기서 안착하면 되는 건데 굳이 이 매물대까지 올라와서 거래량 추가로 들어오지 못하고 쭉 하락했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 매물대랑 이 선이랑 조금 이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위로 안착만 해주고 이 매물대만 뚫어 가지 않으면은 충분히 이제 1차 관문을 통과했다라고 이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4시간 봉으로도 가서 보면요. 4시간 봉에서도 똑같아요. 이 빨간 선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있죠. 참고로 이 선들은요, 시간마다 다 다르게 적용이 돼요. 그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4시간 봉에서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간색 선을 뚫지 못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4시간 봉에서도 이 위로만 안착을 해준다면 추가로 빨간색 선까지 도달할 수 있겠습니다. 1봉에서는 이 빨간색 가격까지 조금 거래가 있었는데 4시간 봉에서는 빨간선 위에까지 가격 차이가 얼마 없어요. 그래서 매수세가 조금만 더 들어와 준다면 빨간색 선 위로 금방 안착할 수 있겠고, 동시에 이 노란색 선만 뚫으려고 시도하지만 않으면 충분해요. 매직에덴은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1시간 봉도 가서 보면요, 이 노란색 선과 빨간색 선이 겹쳐 있죠. 이 1시간 봉 같은 경우에는 이 빨간색 선보다 노란색 선 위로 안착을 해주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노란색 선이 1161원이에요. 지금 이 위에 가격을 안착해주면은 4시간 봉에서도 빨간색 선 위로 안착을 할 거고요. 4시간 봉에서 빨간색 선 위로 안착을 하면은 1일봉까지 빨간색 선 위로 안착을 하게 될 겁니다. 이게 작은 시간 타임부터 그림이 완성이 돼야 큰 시간 타임으로 옮겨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1시간 봉에서 이 노란색 선 위로 올라타고요. 4시간 봉에서 아까 빨간색 선 위로 올라타야 돼요. 그리고 1일봉에서 빨간색 선 위로 올라타야겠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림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딱 이 내용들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시 일봉으로 돌아가서 보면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횡보를 할 때 여러분들이 매직에덴을 계속 보고만 있는 게 아니에요. 물탈 타이밍 기다리고 계신 건 좋아요. 좋은데 그 돈들 언제 들어가실 거예요? 이거 계속 보다가 보면은 지루해서 뭐 확실하지 않은 자리에서 진입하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매직에덴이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을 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매일 아침마다 10% 20% 올라가는 거 많아요. 이런 걸로 투자를 하셔가지고 시드를 하루에 10% 20% 이렇게 늘려가세요. 늘려가면은 나중에 매직에덴이 준비가 다 됐을 때 그때 들어가도 충분해요. 뭐 굳이 뭐 아래 저점을 잡을 필요가 없고요. 뭐 이 빨간 선 위에도 좋고 4시간 봉에서 이미 많이 시드를 불려놨기 때문에 충분히 평단가를 끌어내릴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드를 가만히 둔다? 그러면 무조건 저점 잡아야죠. 안 불린 시드로 노란 선에서 타면은 50% 낮출 거 불린 시드로 노란 선에서 타면요, 80% 뭐 이렇게 낮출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즘 장 좋을 때 다른 코인들 조금 눈 돌리셔서 시드를 좀 불려가면서 이제 매직에덴 손실 중인 거 복구를 하셔야 되니까, 중간에 보셨죠? 제 전화번호로 문자 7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고 있어요. 제가 뭐 여러분한테 돈을 받자 뭐 그런 거 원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저는 그냥 구독하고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돼요. 제가 관심이 좀 많이 필요한 사람이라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런 거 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매직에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